용서해야 건강해지는 건가? 아니면 건강하니깐 용서할 수 있는 건가? 용서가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연구 결과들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과연 어떤 관계가 존재하는 걸까요? 이 애매한 관계를 5주 동안의 실험을 통해 밝혀냈기. 때문입니다. 우선 어른 332명을 대상으로 한 실험이 증명하는 전제는 이렇습니다. 용서의 레벨이 높아지면 스트레스 레벨이 낮아지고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건강해진다. 그리고 실험을 통해 이와 반대의 경우도 함께 테스트 해봤는데, 실험의 결과는 그 전제가 맞았다는 걸 증명했습니다. 용서의 레벨이 증가하면 스트레스의 레벨이 낮아지고 정신적으로 건강해지는 결과를 보여줬습니다. 반대의 경우, 건강해도 스트레스의 레벨이 낮아지거나 용서를 하게 되는 관계는 상대적으로 거의 맞지 않다는 걸 보여줬습니다. 결론적으로, 용서를 기경할수록 스트레스는 줄어들고 정신 건강이 좋아진다는 것입니다. 용서는 불안, 우울증, 주요한 정신질환들을 줄이고 몇몇 가지 육체적 증상들에도 영향을 주며 무엇보다 사망률을 낮추는 데에 연관성을 보여줍니다. 체험에서 용서란 단어는 공감과 이해를 포함한 의미입니다. 용서를 한다는 건 대단히 용기 있는 일이에요. 약한 사람이 할수 있는 일이 아니죠. 누구보다 강한 사람들만 할수 있는 일입니다. 용서한다는 게 세상에 정의가 없어지는 걸 의미하지도 않아요. 우리가 정의롭게 상대를 처벌한다고 해서 용서를 할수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이에요 그 이유는 정의는 외부적 시스템이지만 용서는 내면에서 일어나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건대 심리상담 카페 40데이즈